안녕하세요. 갑오리입니다. 요즘 한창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요. 저는 선물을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편인데요. 요번에 엄마 선물로 코치에서 가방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코치 간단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그 이외에도 요즘 뭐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사이버 먼데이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막 70%? 그래서 이 기회에 제 자신에게도 주는 좀 선물 몇 가지를 주문을 해봤어요. 하울을 보여드릴게요. 이 큰 박스가 코치에서 온 박스인데 한번 제가 뭘 샀는지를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거를 Coach.com에서 산 게 아니라 Coachoutlet.com에서 샀어요. 그래서 제가 산 이 엄마 가방은 이건데 이거의 제품명은 Signature Medium Charlie Backpack 이라는 제품이고요. 원래는 378불이라고 써있거든요. 여기에 가격표에. 저는 세일에 또 세일을 받아서 120불 미국 달러로 샀어요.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무료 배송이었기 때문에 배송비 없이 딱 그렇게만 냈습니다. 이걸 딱 보면 앞모습은 완전 시그니처 그 코치 로고가 있고 여기도 되게 귀엽게 마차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저희 엄마가 좋아하시는 머스터드 색깔. 저는 끈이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끈이 막 가죽 끈이나 그런 거면은 좀 어깨가 아프거나 좀 뭐 가방이 좀 무거운 걸 넣었을 때 살짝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편한 나일론 소재에 여기는 푹신푹신한 솜 뭐 그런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퍼 디테일은 이런 그냥 가죽 지퍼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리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모양 망가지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빼보면 그리고 내부는 진짜 귀여워요. 노란 색깔 너무 귀엽죠? 안쪽 주머니가 하나가 있어서 뭐 이런 데다 동전 같은 거라든지 쬐끄만 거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 안에는 이거 코치 care instruction이 그냥 이런 카드가 이렇게 딱 들어있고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뭐라 그러지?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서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쓰기 되게 실용적이고 어깨끈 조절할 수 있게끔 이거는 쇠로 돼 있어요. 근데 가벼운 쇠기 때문에 가방 자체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저희 엄마가 한국 가실 때 공항에 여권이라든지 뭐 중요 소지품 같은 거 넣을 때 들고 다니기 좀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일단은 디자인도 너무 괜찮았고 저희 엄마 이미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가격도 무엇보다도 정말 저렴하게 산 거잖아요, 코치. 그래서 완전 만족입니다. 그런데 아울렛 제품이라서 그런지 예쁘게 포장이 돼 있다든지 아니었고 이런 봉지 이렇게 코치 로고가 그래도 프린팅이 되어 있는 이런 봉지에 배송이 됐어요. 선물을 예를 들어서 정성스럽게 포장이 돼 있는 걸 원한다면은 따로 쇼핑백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하나 코치에서 산 제품은 이런 wristlet입니다. 귀엽죠, 되게. 그거는 다른 사람 선물용으로 샀기 때문에 이건 뜯어보진 않을 건데 손목에다가 걸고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지갑이에요. 이것도 가격 진짜 저렴하게 샀거든요. 100불인가 뭐 그 정도 가격에 파는 물건이었는데 70% 적용을 받아서 미국 달러로 22불인가? 그 정도 주고 샀어요. 괜찮죠? 제가 쓰고 있는 코치 제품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작년에 샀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잘 들고 있는 crossbody bag입니다. 그래서 이 끈은 코치 끈이 아니라 원래 제가 갖고 있던 다른 가방의 끈을 <laughs> 떼어온 거예요. 원래 이 코치 가방이랑은 이렇게 얇은 끈이 와요. 이렇게 얇은 끈이 오는데 여기다 끄고 블링 블링 하긴 한데 저는 가방에다가 많이 물건을 넣고 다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방이 조금 무거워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얇은 끈은 좀 어깨도 아프고 안정감이 없기 때문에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여기다가 걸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훨씬 더 잘 메고 다닙니다. 이거는 아울렛에서 산 게 아니라 그 당시까지만 해도 저는 Coachoutlet.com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coach.ca에서 산 거라서 세일이 그렇게 많이 적용되진 않았었는데 그래도 좀 몇 퍼센트를 받아서 200불 정도 사고 이렇게 귀엽게 핸들도 있기 때문에 되게 잘 들고 다닙니다. 제가 가진 유일한 디자이너 백인데 그냥 하나만 있으면 됐죠. 가방의 단점은 이 줄이 얇은 것도 있지만 그 길이를 조절하는 그 버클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하는 길이에 맞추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고이 모셔두고 있고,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한 선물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좀 작은 것부터 소개를 하자면 진짜 진짜 귀여운 양말. 진짜 귀엽죠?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던 게 이게 저희 집 강아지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너무 우리 리옹이랑 닮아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올드 네이비에서 산 거고요. 원래 가격은 심지어 이것도 엄청 세일해서 샀어요. 원래 가격은 12.99, 요거 3개. 근데 그때 50% 할인이었나 해서 이거 2개에 거의 12.99. Fox. 그리고 이거는 엄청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약간 크림 색깔의 부엉이. 그리고 그냥 땡땡이. 이거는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고 이렇게 반짝반짝 glittery한 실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약간 별, 달, 세모네모.
그리고 이건 조금 더 화려하게 glittering, glittering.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잘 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백팩을 샀거든요. 저는 잔스포츠 백팩. 대학생 때부터 저는 잔스포트만 거의 맸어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모델을 쓰고 다녔는데 불편할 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주머니가 앞에 주머니 하나만 달랑 있으니까 거기다가 다 물건을 넣어야 되고 아니면은 파우치를 써서 물건을 정리를 해야 됐거든요. 세일을 하는 잔스포트를 발견을 해서 무난하게 검정 색깔로 샀고요. 이거는 원래 가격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저는 50불에 샀습니다. 괜찮죠? 크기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저는 텀블러 같은 거 넣는 공간이 되게 중요한데 옆에다가 텀블러도 넣을 수 있고 랩탑이라든지 책 같은 것도 넣기 되게 편한 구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병원에 출근을 할 때 쓰려고도 하고요. 제가 대학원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학교를 다시 가게 되면 쓰려고 합니다. 현재 사실 제가 병원 갈 때 쓰는 가방은 쇼핑백이에요. 완전 TMI이긴 한데 이거 저희 할머니네 집에서 골방에서 안 쓰는 나일론 가방을 갖고 왔는데 이런 경방필 백화점, 이거 완전 오래오래된 백화점에서 줬던 뭐 가방인 것 같은데 여기 캐나다 와서 제가 진짜 잘 씁니다. 왜냐? 여기 텀블러 넣는 가방 주머니가 두 개나 있고요. 여기 앞에 찍찍이로 그냥 아무거나 막 넣을 수 있게끔 하고 이 안에도 완전 공간이 넓어서 진짜 아무거나 잡동사니 다 들어가거든요. 스크럽이라든지 제 일반 옷 같은 것도 그냥 다 쑤셔 넣을 수 있고 지갑, 핸드폰 충전기, 저는 이렇게 한 장짜리 폴더 같은 것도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가방 자체가 엄청 가벼워가지고 사실 이걸 진짜 잘 써요. 출근을 할 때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는 락커가 없거든요, 병원에. 그래서 물건 같은 걸 securely하게 보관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딱 이걸 보면 그렇게 막 부티나는 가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도둑이 훔쳐갈 걱정이 없어요. 그 다음으로 제가 산 제품은 스케쳐스가 하나를 사면 두 번째 거가 60% 이렇게 할인을 하는 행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예쁜 운동화를 하나 샀습니다. 박스 되게 귀엽죠? 하늘 색깔. 이거가 말고 이거다. 운동화. 이거.
짜잔! 진짜 스케쳐스는 일단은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서 이걸 한번 신게 되면은 스케쳐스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제 스케쳐스 지금 있는 게 거의 밑창이 닳고 여기 안에는 빵꾸까지 났어요. 물론 지금은 겨울이라 스케쳐스 운동화만 신고 나갈 수는 없거든요. 캐나다에선 무조건 겨울 부츠를 신고 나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얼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쓸 수는 없지만 어차피 운동화 필요하니까 하나 구매를 했고요. 여태까지 제가 신어본 스케쳐스 중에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톤 다운된 소라색. 진짜 여기가 memory foam 해서 푹신푹신하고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원래는 막 100불? 그랬는데 저는 세일을 해서 70불 주고 샀고요. 제가 두 켤레를 샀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거는 60%를 할인을 받아서 이겁니다. 이거는 겨울 부츠를 샀는데 사실 이 부츠는 개들 산책하고 막 신고 다니긴 조금 아깝더라고요. 클래식한 부츠예요. 스케쳐스. 이런 부츠고요. 여기 안에도 memory foam이라서 정말 정말 편하고 water resistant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눈 같은 거 안으로 신고 들어가면 다 젖을 것 같아요. 약간 스웨이드 재질인데 거기에 약간 코팅이 됐다고 할까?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귀엽게 모든 게 개털이 다 붙어있어요. 제가 원래 지퍼 이렇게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냐면 지퍼가 자주 고장나요. 이렇게 올랐다 내려갔다. 다른 거는 너무 좀 안 예쁜데 이것만 유일하게 예뻤어요. 너무 굽도 높지도 않아서 저는 굽을 높은 거를 좀 불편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 정도 굽이 딱 저에게 좋습니다. 이거를 33불 주고 샀어요. 되게 괜찮죠? 제 자신에게 굉장히 실용적인 선물을 했고요. 또 마지막으로 산 제품은 바로 플래너입니다. 이 세라라는 사람이 자기 뭐 일상이라든지 이런 약간 칼툰 같은 걸 그려서 안에가 굉장히 컬러풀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만화가 딱 그려져 있고 안에가 다 컬러풀하게 색깔 코딩까지 돼 있어서 너무 귀엽죠. 근데 약간 이거 캐릭터는 좀 무서운 것 같아요. 공간이 무조건 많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너무 크지도 않아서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20불 주고 샀어요. 조금 비싸죠? 중국에서 만든 거. 아무래도 요즘에는 스마트폰으로 일정 같은 거를 관리를 할 수도 있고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아날로그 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로 써서 일정을 관리하는 게 저는 뭔가 느낌이 일정이 관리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빈 곳에다가 저의 그날의 느낌 같은 거라든지 약간 일기 그냥 한두 줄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완전히 그냥 scribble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카툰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 아무래도 2021년이 다가오니까 그거에 맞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플래너를 샀습니다.